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이 역사적인 자리에 안 올 수가 없죠. 근데 금요일 날 해갖고 제가 너무 아쉬웠어요. 아유, 나 가야 되는데 그때 약속 어떡하지 막 했는데 시간을 또 마련해 주시니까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리고, 또 이것이 하루하루 지속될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 자리에 설 때마다 우리 대한민국 전 국민이 올바른 인권 앞에 설 줄 믿습니다. 주효석 대표님이 제가 이천십구 년인 줄 알았더니 십팔 년부터 시작했다 그래서 저도 십육 년 동안 일, 일 년 동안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 왔었던 우리 단체로 왔었던 자리입니다. 그래서 주효석 대표님한테 제가 아이고야 이거 시작하면 끝이 안 보이는데 이거 할 수 있겠나 했더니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벌써 육 년 칠 년째라니 정말로 정말로 놀라운 사건 아닙니까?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인권위원회를 못 엎을 것 같았습니다. 너무나 거대한 삶, 권력화된 인권위원회, 소수 계급 집단이 된 인권위원회를 어떻게 무너뜨릴까? 아까 국회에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말했을 때 정말로 동감을 했습니다. 그러나 주효석 대표가 아까 말했듯이 계란으로 바위를 치니 계란, 바위가 무너졌습니다. 저는 여리고성이 생각났어요. 일 년 일 년 하면 칠 년을 돈 게 맞네요. 여리고성에 우리가 한마음으로 한 사람이 아닌 전체 민족이 여리고성을 열세 바퀴 돌았을 때 무너진 것처럼 그거보다 더 빨리 우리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준 것을 믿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인권위원회 무너뜨릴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편협한 인권, 가짜 인권, 나쁜 인권을 무너뜨려야 됩니다. 그 기간 동안 칠 년이라는 기간 동안 두세 가지 사건이 생각났습니다. 첫 번째는 북한에서 여섯 명의 여정, 여정원이 넘어왔습니다. 이 여정원을 다시 북한으로 돌려보내고 하였던 사람이 인권업계 사람들이었습니다. 목선을 타고 북한의 그 사람들이 목선 타고 넘어왔습니다. 강제로 수갑을 묶고 눈을 가려서 북한으로 넘긴 것이 앞장선 것이 침묵을 했지만 그것도 인권위원회였습니다. 대다수 국민보다는 소수의 인권만을 챙기는 정말로 우리 소수의 인권도 대다수의 인권과 어우러져야지 참 인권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시작입니다. 아직도 남아있는 이 가짜 인권, 나쁜 인권 반드시 무너뜨려야 됩니다.
맞습니다.
두 번째로 인권이 권력화가 됐습니다. 그들은 약자 피해자를 위한다고 하지만 그 위한다는 그 중간에 있는 살인들이 강자가 돼버리고 살인을 저질렀습니다. 그 대표적인 사건이 송경진 교사 사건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정말 선한 인권의 이름으로 선생님을 가둬들이고 삼 개월 동안 독방에서 선생님이 극단적 선택에 만든 그런 나쁜 인권, 권력화된 인권 우리가 반드시 무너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맞습니다.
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. 현병철 의원이라고, 한 달 전 인권위원장하고 이천십일 년도가 이명박 대통령 때가 박근혜 대통령 때 인권위원장 됐습니다. 혼자 들어왔더니 아무것도 못합니다. 혼자 들어왔더니 침묵밖에 지킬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오늘 안창호 인권위원장 밑에 이충상위원과 한 사람 김영호 의원 두 분이 계시고 그 뒤에는 바로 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조희석 대표님한테, 대표님, 아 이제 좀 쉬어도 되, 되잖아요. 이제 드디어 하나 우리 쉬게 만들어 주시네요. 말했더니 뭔 소리 하냐고, 지금부터 더 할 거라 그래서 제가 아 목사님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아 지금 씨 아직 안 무너졌다고. 맞습니다. 우리가 환영과 축하는 드리지만 아직 무너지지 않은 가짜인권, 나쁜인권, 권력화된, 권력화된 인권을 무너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워 승리할 것입니다. 우리가 한마음으로 나의 힘이 아닌 우리 힘으로 반드시 승리합시다!